삼, 사 장 구 항. 구 항. 부르심 받은 사람들 중 어떤 이들이 나오지 않는 이유. 복음 사역을 통해 부르심을 받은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나아와 회심하기를 거부하는 것은 복음이나 복음이 제안하는 그리스도나 사람들을 복음으로 부르시고 다양한 은사를 주시는 하나님의 잘못이 아니다. 잘못은 그 사람들에게 있다. 부르심을 받은 사람 중 어떤 이들은 자신의 위험은 생각하지 않고 생명의 말씀을 거부한다. 어떤 이들은 비록 생명의 말씀을 받되 그 말씀이 마음에 지속적으로 심기지 못하게 하기에 오직 일시적 믿음에서 나오는 그들의 기쁨은 곧 사라지고 그들은 배반한다. 어떤 이들은 세상의 염려와 즐거움의 가시떨기가 그 씨앗의 기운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한다. 이것을 우리 구원자께서 씨 뿌리는 비유로 가르치신다. 해설입니다. 복음은 죄인이 주 예수님께 나갈 수 있는 객관적인 근거와 보증을 줍니다. 성경은 죄인들에게 그리스도께로 나오라고 강권합니다. 설교자는 할 수 있는 한 가장 값없고 제한 없고 한계 없는 방식으로 복음의 초청을 확장하는 것이 모든 복음 설교자의 직무입니다. 성경은 주 예수님을 모든 죄인, 그리고 어떤 죄인도 자신에게 오라고 부르시는 구원주로 그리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나오는 모든 사람을 예수님께서 받으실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선택을 무효로 만들지 않습니다. 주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육 장 삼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오직 택함 받은 자만 구원받습니다. 하지만 구주께서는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하셨습니다. 당신이 구원받았다는 것을 어떻게 알까요? 성경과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확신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이유는 오직 성부 하나님과 성령님의 비밀한 사랑이 이끄시기 때문입니다. 또 그리스도의 의를 택하신 죄인에게 값없이 주시는 구속주로 영접함으로 이렇게 결론 내릴 수 있는 것입니다. 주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거부하고 믿지 않는 사람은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고 요한복음 팔 장 이십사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믿지 않는 것에 대한 잘못은 복음으로 죄인을 부르시는 하나님께 있지 않습니다. 이단 알미니우스주의자들은 하나님께서 이미 멸망으로 예정하신 사람들에게 구원을 제안하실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이들을 영원한 멸망으로 예정하셨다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믿고 회개하라고 죄인들을 부르시는 것으로 그릴 수 있느냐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런 높으신 뜻이 무엇인지 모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비밀스러운 계획에 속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계획을 캐고 들어가는 것은 우리가 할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로마서 구 장의 토기장이 비유와 같이 오직 하나님께서 나타내신 뜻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신조는 말씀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부르심을 받는 사람들이 주님께 나오기를 거부하고 회심하기를 거절하는 것이 복음의 잘못이거나 복음이 제안하는 그리스도의 잘못이거나 복음으로 부르시고 다양한 은사를 주시는 하나님의 잘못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잘못은 죄인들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결국 멸망할 사람들에게도 특정한 은사들을 주실 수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 야고보와 바돌로매뿐 아니라 다른 사도들도 설교와 병고침에 은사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가룟 유다도 역시 이 은사를 받았습니다. 히브리서 육 장은 한번 빛을 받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을 맛본 사람들을 말합니다. 발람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과 구원의 길에 대한 비범한 은사와 통찰을 받았지만 멸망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불신앙의 원인이나 죄책은 사람에게 있습니다. 신조는 복음을 거부하는 모든 사람이 같은 방식으로 거부하는 것은 아니라고 가르칩니다.
우리는 모든 비회심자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의 상태를 한 덩어리로 묶을 수는 없습니다. 은혜 안에서 아직 아기와 같은 믿음을 가진 신자들이나 그리스도 안에서 아버지와 어머니처럼 성숙한 믿음을 가진 신자들 사이에 구별이 있듯이 회심하지 않은 자들 가운데도 차이가 있습니다. 결국엔 회심하지 않은 사람들은 모두 같은 길로 끝날 것이지만 목사나 복음 전도자는 회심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다가갈 때 이런 차이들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회심하지 않은 사람들이 다른 이들과는 구별되는 처방을 필요로 하기에 이 차이가 어떻게 회심하지 않은 사람들을 대할지를 결정합니다. 신조는 믿지 않는 사람들을 세 종류로 언급합니다. 구항은 잘못은 부르심을 받을 때 생명의 말씀을 거부하는 죄인들에게 있다고 말합니다. 부르심 받을 때 생명의 말씀을 거부하는 죄인들은 누구입니까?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 설명되어 있습니다. 어떤 씨는 자라날 기회가 없는 길가에 떨어집니다. 많은 사람이 그 위로 지나가서 매우 단단한 땅입니다. 씨는 땅속으로 들어가 뿌리를 내릴 기회도 얻지 못합니다. 영적인 의미로 그것은 복음의 씨를 때로 오직 지식으로만 영접함을 뜻합니다. 씨는 지식에 머물며 마음으로 내려갈 기회를 얻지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복음의 씨가 오직 지식에만 머무는 사람들은 경솔한 생각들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또 마음밭은 세상적 죽으로 단단해져 있습니다. 인생의 길에 너무 많은 차가 지나다녀서 씨가 자라날 기회를 얻지 못합니다. 길가는 너무 단단하며 쟁기질이 안 되어 있습니다. 복음의 씨를 받아들이도록 죄에 대한 하나님의 유죄 판결을 깨닫는 쟁기질이 땅을 뒤엎지 않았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해 책망해 주시는 것이 없습니다.
복음의 씨가 오직 지식에만 머무는 사람들은 교회에 앉아서 매주 설교를 듣기도 하지만 이 사람들은 집에 돌아가서는 모든 걸 잊어버리거나 아무 감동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사탄이 그나마 있던 감동마저 낚아채버립니다. 하지만 모든 이가 이런 방식으로 복음의 씨를 거부하는 것은 아닙니다. 신조는 이어서 복음을 받아들이기는 하지만 복음이 자신들의 마음에 지속적인 감동을 남기도록 하지는 않는 사람들에 대해 말합니다. 이 사람들의 기쁨은 일시적 신앙으로 말미암은 것이기에 곧 사라지고 이 사람들은 배도에서 떨어져 나갑니다. 앞에서 말한 복음을 듣기만 하는 청자들은 감동을 받더라도 아주 조금뿐입니다. 반면에 이 둘째 사람들은 진실로 감동을 경험합니다. 하지만 그 감동을 지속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이기는 하지만 복음이 자신들의 마음에 지속적인 감동을 남기도록 하지는 않는 사람들은 이 비유에서 돌밭의 청자들입니다. 흙이 조금 있고 그 밑에는 돌이 있습니다. 해가 그 얕은 흙 위에 비추기에 이 흙은 열매를 맺기 좋습니다. 씨가 뿌려졌을 때 흙 아래 돌이 이미 햇볕을 받아 따뜻하고 해가 얕은 흙 위에 비추기에 씨는 빠르게 자랍니다. 하지만 씨를 자라게 한 그 흙이 역시 그 씨를 마르게 합니다. 이 사람들은 복음을 들을 때 즉시 받아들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죄인을 사랑하고 자신들을 위해 십자가에서 당신의 목숨을 들이신 그리스도를 들을 때 마음의 감동을 받아 즉시 기쁨으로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 같습니다. 또한 너무 기쁨에 넘쳐 종종 하나님의 참된 백성들을 부끄럽게 하고 큰 열정을 가지고 있어서 참된 신자들이 주님을 향한 그 사람들의 열정을 질투할 정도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복음에 호의적이기는 하지만 복음이 자신들의 마음에 지속적인 은혜를 남기도록 하지는 않는 사람들입니다. 은혜의 수단들인 말씀, 기도, 성례를 사용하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오직 일들이 잘 풀릴 때만 지속하다가 복음을 위해 고난받도록 부르심을 받고 박해를 받을 때는 떨어져 나갑니다. 이 사람들의 믿음은 금방 온 것처럼 금방 사라져 버립니다. 씨가 땅에 깊이 뿌리 박지 못했기에 뿌리가 아래에 있는 돌에 즉시 닿아서 더는 자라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왕, 선지자, 제사장의 직분 안에서 참으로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모든 성품 가운데 참으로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율법의 요구를 결코 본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깊은 것들과 씨름한 적이 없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이기는 하지만 복음이 자신들의 마음에 지속적인 감동을 남기도록 하지는 않는 사람들의 신앙은 이처럼 얕고 피상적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풍요한 사회에서 많은 이의 신앙이 얕고 피상적 신앙이란 것은 두려워할 일입니다. 얕고 피상적인 신앙은 하나님의 불타오르는 심판을 견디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위들을 시험하실 그날에는 우리가 뿌리를 가지고 있는지 아니면 단지 일시적 신앙이었는지가 명백해질 것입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엄위하시고 온 땅에 큰 임금이 되시리로다.